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월드뉴스 시작합니다. 푸틴 대통령의 대선 출마 소식과 함께 자취를 감췄던 러시아 야권 운동가 알렉세이 나발니가 러시아 최북단 교도소에서 발견됐습니다. 러시아 당국이 대선을 앞두고 나발니를 고립시키기 위한 것이라는 의혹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준호 월드리포터입니다.
실종설이 나돌던 알렉세이 나발니가 러시아 최북단 시베리아의 한 교도소로 이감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나발니의 대변인 키라 야르미시가 지난 육 일 그와 마지막 접견을 한 이후 삼 주 만에 행방을 찾은 겁니다.
We find Alexei after three weeks of uh, search uh, in polar region um, in the north of Russia, in uh, a settlement called Kharp, um, in a penal colony number three. It is a penal colony of uh, special regime.
나발니는 러시아의 대표적 야권 운동가로 불법 금품 취득과 극단주의 활동 등의 혐의로 모두 삼십 년이 넘는 징역형을 선고받고 수감돼 있었습니다. 이후 교도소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해 온라인 재판에 참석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갑자기 지난 칠 일부터 행방이 묘연해졌습니다. 이 배경엔 나발니가 수감 중에도 목소리를 내자 러시아 당국이 대선을 앞두고 그를 격리시킨 것이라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Я считаю, уверен и заявляю, что они не являются хозяевами нашей страны и никогда не будут являться. И огромное количество людей, десятки миллионов людей согласны со мной.
나발니가 이감된 교도소는 러시아 최북단의 교도소로 대부분 심각한 범죄로 유죄 판결을 받은 수감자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북극권 영향으로 영하 이십팔 도까지 떨어지는 등 악명이 자자해 이른바 북극 늑대 유형지로 불립니다. 나발니의 이감 소식에 미 국무부는 즉시 성명을 내고 나발니의 즉각적인 석방을 촉구했습니다. 월드뉴스 김준호입니다.